뭐 드세요?
Don't scream. 입니다. 스토리는 없습니다. 목표는 단 하나, 비명을 지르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냥 비명만 안 지르면 된다고 하네요.
Don't scream. Please play the game the way we intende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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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is means setting up your microphone correctly. Here's how to do that.
오케이. 어, 예. 자, 마이크로폰 calibration. 이거는 이제 아무 말도 안 해야 됩니다. 아, 아, 어, 아, 야, 야. Don't scream. 소리를 지르지. 뭐야? <laughs> 자, 갑니다. 소리를 지르면 안 돼요. 에, 사람이 죽어요. 살아있네. 어떻게 살려줄까 말까? <laughs> 자, 아, 잠깐만. 야, 다시 해. 아, 이거 너무. 아, 자, 다시 해볼게요. 음, 예, 일단 scream만 안 지르면 되니까 딱 이때가 참 좋습니다. 그냥 십팔 분 동안 생존만 하면 된다는 거잖아. 그렇지? Easy peasy bro. Easy peasy bro. 어, 시간이 멈췄다. 뭐지? 천구백구십삼 년 이때 카메라가 있었다. 띠용. 엄, 띠. 아, 가만히 있으면은 시간이 멈춘다. 저기 뭐 있다. 자판기. 저기 사람이다, 사람. 사람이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사람. Holy shit. 가스 A, 가스 A, 가스. <laughs> 넘을 뻔했다. 넘을 뻔했어. 소리가 넘을 뻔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저거 뭐야?
뭐지? 아, 저기로 가라고. 공습경보. 공습경보. 아, 경찰. 저건 뭐냐? 뭐지? 마, 마트인가? 미, 미니. 미니. 미니, 미니, 메이크. 미니, 메이크. 뭐죠, 이거? 미니 마트네요, 마트. 미니마트 치고는 꽤 큰데 어디로 들어가야 하오? 아, 여기군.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냐? 어우, 마트에서 먹을 거. 음, 뭐야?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야, 이게 음. 뭐야? 어우, what? 뭐야, 이거 화장실이잖아. 하나도 안 무섭죠. 뭐야, 진짜 방금 그게 끝이야? 왜 뭐야 이거? 사람이야? 저기요. 뭐야? 어? 어, 지금 왜 여기 있어요? 야, 자세 바뀐 것 같지 않냐? 어? 여 뒤에도 있었나? 어, 자세가 원래 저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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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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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설마. 뭐야 이 자식. 아무것도 아니군. 설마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 안 따라오는 거겠지. 별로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진짜 무서워서 놀라는 사람이 있어? 없잖아 이거. 뭐죠 여기? 뭐야 이거? 어, 뭡니까 이거? 어? 뭡니까 이거? 뭐죠? 아, 선, 선박인가? 어, 어, 옆에 계셨구나. 선박이네 선박. 배가 배가 땅에 묻혀. 그러면 여기는 원래 바다였다. 뭐야 저거? 또 뭡니까? 어, 할머니, 나 지금 졸립니다. 공포게임을 하는데 졸려. 뭐냐 뭐냐. 땅 파는 거야 나한테 오는 거야? 나한테 오는 거였군. 얼마 안 남았다. 보이. 저거는 시끄러운 할머니. 어우, 오 분. 어딘지 모를 낯선 곳이다. 아, 귀 아파. 귀가 아픕니다. 귀가 아파요. 아, 네, 진짜, 진짜 졸려. 불 끄고 밤이니까 겁나 졸리네. 이러다가 자버렸. 이 분 사십 초 남았다. 다 끝나간다. 바닥에 비가 있었네. 뭐야? 뭐지? 이런 지엔지잉. 에이, 무섭지 않습니다. 똥겜. 개똥. 똥겜똥. 졸려요. 이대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 십구, 십팔. 엔딩, 엔딩에 뭐 있어? 엔딩에 뭐 있어? 엔딩에 뭐 있냐고? 엔딩에 뭐 있어? 뭐 나와? 내가 놀래켜버리기. 자, 돈 스크림 재미없었고요. 엔딩이요? 뭐 그냥 끝났다. 그게지 뭐. 돈 스크림 엔딩 봐볼까? 어, 뭐야?
We survived. Okay. Congratulations.
우물로 가서 끝입니다.
God.
아, 자, 지금부터 Don't Scream 이라는 게임인데요. 소리를 지르면 안 됩니다. 아!